옆에서
여러분, 어제 제가 말했듯이 소울나이츠가 업데이트가 됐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무기도 업데이트,
이제 옆에서 친구 이름을 말할 거야. <laughs>
조용히 해. 무기도 엄청나게 업데이트가 많이 됐어요. 그럼 오늘도 친구랑 제가 호스트를
안 뜨네?
이제 이 친구 이름을 한번.
할게요. 님, 방해하실 거면 가세요. 말 안 하네, 이제. 들어오세요.
응? 안 뜨는데요?
님 와이파이 사용하고 계심? 와이파이 끄삼. 지금.
사용 중?
와이파이 끄삼.
꺼놨네?
님이 안 되는 건가? 내가 하판 안 켰어?
안 켰어.
켰는데.
나갔다가 들어가.
나갔다 들어오세요.
전지용?
저 다시 호스트 열게요.
전지용?
호스트. 냥이님, 뭐 할까요?
네?
사죄해야죠, 당연히. 당신은 무엇을 하시?
네.
아니면, 아니, 이렇게 해가지고, 맞대어보자. <laughs> 내가 이렇게. 당신, 이거, 냥이님 호스트 해보세요. 이 패치 됐나?
네.
아닌가? 패치!
어어어, 아씨.
눈사람 이름 뭐죠?
이름 없나 보다.
눈사람 이름 뭐죠? 떴어요. 사제 갑니다.
어어.
강림, 사제 강림. 갑시다. 자, 여기서 새로운 무기가 추가가 많이 됐대요. 그래서 우리가 크리스마스 이벤트 한번 가봅시다. 잠시만요. 밝기 좀 올리자.
우와. 모자 쓰니까 귀엽다.
소리 줄이세요.
귀엽다.
목소리 소리 안 들린다고요. 빨리 줄이라고. 씨. 방해할 거면 빰빠빰빰빰빰.
우와, 모자 쓰니까 되게 귀엽다.
귀여운 패치가 또 됐죠. 멧돼지는 또 어떻게 바뀌었는지 아세요? 루돌프로 바뀌었어요.
오.
제가 오늘 아침 봤거든요. 건초 갈기.
오, 나한테는 좋은 건데. 보자, 보자. 뭐야.
저 지금 잘 안 보여서. 딴딴딴. 자, 오늘은 새로운 무기를 한번 찾아보러 가보도록 할게요. 차칭 무기.
차칭?
이거 얼음 면역도 생겼대, 제가. 제 표가.
오.
솔직히 니 구라였어?
나 얼음면이요?
어.
아, 여기 있는데?
있어. 여기 있어.
진짜네? 와, 얼음 면역도 생겼네요, 여러분. 제가 그때 면역은 제가 3개밖에 없다 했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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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제는 면역이, oh my god!
밑에.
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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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님? 님?
안녕하세요. 1P입니다.
<laughs> 살려드릴게요.
예.
님, 조심해야 되겠어요.
오른쪽에 자상, 자상, 자상.
안 가.
아, 네. 내 바로 앞에 폭탄이 있었어.
<laughs> 저 들어올 때 폭탄 지나갔거든. 님, 일단 우리 빨리 무기를 찾아야 돼요. 최대한 무기 많이 떠야 되니까 자상 쪽으로 좀 많이 가봐야 되는데, 근데 지금 자상이 잘 안 뜨는 상태였는데 방금 자상이 떴어요.
아. 지금 떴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 빨리 갑시다. 네, 잠시만 기다리세요.
아, 뿅.
노란색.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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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자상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어! <laughs> 야, 얘는 또 뭐야?
뭐야? 우와!
야, 용병까지 패치가 됐어요, 여러분. 용병을 한번 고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당신 무기 사세요.
뿅! 뿅!
무기 사시라고요.
네?
무기 사시라고요. 저쪽에 무기 있잖아요. 자판기 없나?
아! 네, 기다리세요.
네.
어디였죠?
여기죠.
여기죠?
자, 빨리 가세요. 갔다 오세요.
네.
전 자상에서 쌩 까고 있을게요. <clears throat> 과연 뭐가 나왔어?
아! 기관 단총.
아, 네. M 몇이죠? M.
몰라요.
M E
빨리 오세요. 이 바이킹 같은.
헛! 정!
E
이?
미 아니고 M E.
오! 피했다.
여러분.
우와, 신기하게 <laughs> 재밌게 생겼다.
여러분, 지금 새로운 무기가 안 나왔어요.
아, 이런 어쩌죠.
양이님, 그렇게 오버할 필요는 없고.
아, 어쩌죠.
근데 처음으로 이거 근접 나온 거 아니야? 맞지?
저 여기 지금
아니, 용병이 원래 근접이 한 개도 없었잖아. 다 원거리였잖아.
아니, 있었어.
뭐였는데?
기사
아, 맞네. 기사 있었네?
한 개만 있어.
니 끼어있다?
응.
바이킹 너무 귀여워.
들어가세요.
네, 들어갈게요. 놀세요.
네.
저는 그냥 패치하고 있을게요. 렉. 오케이.
오, 뭐야?
뭐야?
오, 선물 상자 새로 생겼다.
님? 님? 님, 이거 뭐죠?
어?
지금 선물 상자.
님, 이건 뭐죠?
어? 뭐죠? 어? 나도 끊겨 있는데요?
저기요? 뽀뽀뽀.
저기요. 나 막혀 있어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야, 에러방이다.
에러밤, 빰, 빠바밤, 빠바밤, 빠바밤.
아, 이거 진짜 뭐임?
우리는 영원히 이쪽 가려. 여러분, 제가 새로운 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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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죠?
여기서 포탈을 찾아라. <laughs> 여기서 포탈을 찾아라. 챌린지. 뭔 챌린지?
여기 뭐죠?
아저씨 이하방이었어요. 바이킹을 샀더니 이딴 방이든.
벽이 없어요. 계속 내려가고 있어요, 저.
<laughs>
야, 튕기는 거 아님?
저 계속 움직이는데요?
여러분 신기해요. 안 신기해요? 안 신기하면 가세요.
서버 터집니다.
서버 터졌어요, 우리.
3, 2, 1.
여러분, 우리 서버 터졌네요. 와, 야, 와, 크리스마스 이벤트인가봐, 얘들아.
우와, 저 지금
<laughs>
뭐?
1000m 이하로 내려왔거든요. <laughs>
와, 전에 바이킹 계속 따라오네요.
잠깐만. 시연이 포탑 봐봐.
우와.
포탑 봐봐.
우와, 포탑이 모자.
잠시 저기요?
저 거기 어떻게 찾아가죠? <laughs>
아, 몰라요. 우리 이제 <laughs> 끝이에요.
저 지금 길을 잃었어요.
여러분, 이거 망했어요. 갑자기 이상하게 됐어요.
야, 거기 나가지 말지, 바보.
우리 나갑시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나갑시다. 아, 나. 이럴 수가.
잠깐만. 다시 혼자서 들어가면 있을라나?
되는데? 되는데? 되는데?
저도 돼요.
야, 또 에리방, 에러방, 이거 무조건 그렇게 되긴 되는데.
근데 나한테 용병이 있는데요?
저도 용목 있어요.
용병 두 번. <laughs>
<laughs> 용병을 복사하는 버그. <laughs> 일단 우리 따로따로 합시다.
네.
말만 좀 섞으면서 하죠.
오?
오, 깃털새네.
덜세네.
카메라는 준영이 아니었어?
네, 맞아요.
잠깐만. 실명 공개?
네?
실명 공개?
준영이. 준영이.
상관없는데.
이미 공개했어?
응. 나 이미 시연이 이름 공개했고 네 이름도 공개했어.
내 이름?
응.
신고해도 돼요?
황재표.
<laughs> 이 한 번 더 공개를 했죠.
재표야, 뭐해?
이준영, 12살.
12살 미친 새끼야.
사는 곳.
닥쳐. 그런 건 하지 마. 어차피 다 알아, 시청자들. 내가 다 가르쳐.
사는 곳. 그래, 사는 곳 해도 돼?
뒤질래? 나 이거 영상 안 올려. 나 영상 안 올려.
<laughs> 시연아, 시연아, 그런 거 말하지 마.
어?
야, 이거 뭐야, 이거 하드 모드야. 왜 애들 이렇게 다, 야, 이거 애들 다 거대야.
시연아, 너 왜 그래?
어? 뭐가?
<laughs> 그거 너 방금 뭘 말한 것 같은데.
아닌데?
기분 탓이지?
아니, 뭘 했는데, 내가?
야, 이 크리스마스 이벤트가 애들 다 거대화해서 나와. 이거 에러, 야, 진짜 애들 다 거대화해서 와, 이 방. 야, 새로운 방을 찾았어요, 여러분.
사실
에러방 다음에는 거대방이 나왔어요.
오?
애들 다 거대해요.
저 지금 달팽이처럼 하고 있어요.
그래도 뒤졌어요.
예.
예.
우와, 멋지다.
시연아, 그렇게 말할 필요 없어. 안 올린대, 이 영상.
올릴 거야, 병진아.
우와.
니 때문에 못 올릴 것 같아.
아!
잠시만. 야, 나 또 여기에 또 다른 점 찾았어.
뭔데?
뭔지 알아?
폭탄이 크리스마스.
어.
그거 선물 상자야.
그건 내가 아까 보여줬는데.
나 그래?
어, 내가 아까 보여줬어.
폭탄.
나 굴 뚫고 있어요.
받아라.
아, 됐다. 에, 이 선물 상자 하면 뭐가 돼?
뿜뿜뿜.
선물 상자 하면 뭐가 돼?
폭탄.
선물 상자 폭탄이야.
아, 그래?
터져.
찍고 있어?
닌자별 떴죠, 여러분. 오케이.
찍고 있어 지금?
오.
닌자별 떴어요.
소울나이트가
자, 이거 한 번에 날리면 끝이죠.
준영이가
루돌프 나왔죠? 딴딴딴딴딴 딱.
준영짱이
딴딴딴딴딴 딱.
같이 하고 있어?
아니요.
딴딴딴딴딴 딱. 딴딴딴딴딴 딱. 냐냐냐냐 표창이 사기죠. 표창이 사기죠. 표창이 사기죠. 표창이 사기죠.
저 폭탄 빵 터집니다.
어?
뭐.
꺼져.
야옹.
꺼져. 꺼져.
야옹. 빵.
빠옹
야옹.
야, 봐봐. 루돌프를 변했다니까?
빠오 빠오 빠오.
우와.
수연이 나 저희 청소하고 왔어.
어.
양심이 찔리더라고.
<laughs>
갑자기 턱 생각났어.
턱 생각났대. 오.
시연이 턱이 생각이 났어.
<laughs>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아닌가 내
아니, 야. 아니, 곰탕님이랑 제표님 이상해. 야, 봐봐, 봐봐. 루돌프. 루돌프. 루돌프! <laughs> 루돌프 뒤졌어.
우와.
역시.
과연, 과연. 이야.
마그마.
마그마 기관총.
변신이다.
여러분, 여기 있는 사람들은 미쳤어요.
물론 이 친구까지요.
야, 너,
앙뿌지 마, 묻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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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피를 묻지마.
야, 아니, 야, 뒤치 때리는 게 어딨냐?
니 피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시연아 피 몇이야? 응, 응 7이야.
6인데?
1-5에서 신보스 안 나오면 바로 게임 꺼야지.
<laughs> 나도 끌 거임.
Oh my God.
신보스가 2명이나 나왔어.
저 3피의 용, 저 3피의 용, 저 쌍피의 용.
저 어차피 못 살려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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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Oh my.
님, 일단 거기서 일단 죽어보세요.
저 2피예요.
여러분, 일단은 방송 중지하고,
저 1피예요. 아, 죽었어요.
네, 죽었네요. 네, 일단, 수고, 응, 수고, 응, 예,
수고하세요.
오, 오, 택배, 집배원이 모자랬었어. 귀여워.
뭐?
그건 오늘 아침에 보여줬어.
귀여워.
귀여워.
너도 다음 영상에서 너도 예뻐해주겠어.
너도 귀여워. 여러분, 다음 편으로 넘어가죠.
귀여워.
바이!